Hi hi요. 다시 한번 왔습니다. 예. 이번에는 에픽카드들, 에픽카드들, 아이고, 에픽카드. 마지막까지 에픽카드를 하기 위해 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내가 컬러풀 팔레트 거기에서 주문을 한 건데요. 저번까지만 해도 이런 거 없었거든요. 여기 있는 이 좀 비닐 같은 거거든요. 이런 비닐? 이런 비닐이 없었는데 이번엔 이렇게 왔네요. 이제 드디어 이 자식들이 정신을 차리게 된 건가? 아, 요거 박스 위에다가 특전인 거를 두면 안 되겠구나 하는 걸 이제야 깨달은 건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원래 잘 빠지면 좋대요. 좋은 건데 이거 없이 그냥 여기에 딱 여기에 스티커 딱 붙여놓고 이렇게 판매를 이렇게 해가지고 왔었단 말이에요. 아, 근데 이 자식들이 이제 진짜 드디어 정신을 차린 건가? 그렇게 두면 모든 사람들이 불편하게도 불편하다는 것을. 이거 봐, 얼마나 깔끔해. 이거만 딱 떼어내고 이것만 딱 뜯을 수 있으니까. 에휴, 앞으로도 이렇게만 보내줬으면 좋겠다. 근데 그러려면 이것도 돈이 좀 많이 들겠지? 니들 배송비까지 받잖아. <laughs> 배송비까지 받으니까 요 정도는 값어치 한다고 해. <laughs> 생각해. 내가 배송비 좀 많이 아깝긴 하지만 일단 특전은 좀 이따가 이것만 다 하고. 아, 노! 뚜루란, 뚜루라란. 이거 봐봐. 이렇게 왔다고. 옛날에는 이렇게 붙여놓고 왔다고. 그런 것 따윈 없었다고. 아, 짜증나네. 하, 내가 니들 웬일로 정신 차렸었나 했다. 아, 이거 떼는 것도 힘든데. 아, 야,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우리 아키찡 얼굴만 박살났어. 괜찮아. <laughs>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그렇게 또다시 2분이라고 하는 시간이 흐르고 아니 결국엔 같이 이렇게 보내줄 거면 요것도 이렇게 보내주면 얼마나 좋냐고. 아, 짜증나. 아니면 이거를 받는 공장이 문제가 있기도 있었던 건가? 어쨌든 짜라란. 특전 아이리 암 비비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맞고 일단은 문제의 여부부터 좀 하자. 문제의 여부 이거부터 좀 한번 뜯어보자. 솔직히 별 기대는 없습니다. 어차피 또 아키토 사인 안 나와주겠지. 미즈키하고 아키토 통상을 제일 내가 얻고 싶지도 얻고 싶었었으니까. 짜라란. 뭐부터 뜯어야 될까? 이렇게 두 개부터 뜯어보자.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둘, 넷, 여섯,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10개 맞구나. 10개, 제 10개 뜯기 전에 일단 처음에 하나를 뜯어보겠습니다. 따라따란딴. 오, 25시하고 비비베가 동시에 있기도 있습니다. 어? 헐! 헐. 토야자하고 25, 12 쿨에 헐. 아니, 헐. 잠깐만, 이번 에픽카드 가차도 왜 이렇게 좋지, 좋지? 내가 25, 12 쿨을 엄청 좋아하디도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아키토하고 미즈키도 여기서 나와주면 정말로 미치기도 미친 건데. 아, 근데 그렇게 두 명이 같이 나올 리는 없어. 같이 나올 리는 없는데 일단은 또 비비베 두 명이고요. 누구냐? 아닐 테고. 뒤는 코아네? 야, 너희들 진짜 뭐 운명이 짝 그런 겁니까? 니네 둘 너무, 너희들 너무 서로 사랑하는데? <laughs> 너희들 정말로 좋은 사랑 오래 하렴. 나 좀 당황스럽습니다. 또다시 두 개를 뽑아야 됩니다. 아, 이번 판에 아키토하고 코아네 놔주면 고맙게도, 아니 코아네가 아니지, 아키토하고 미즈키가 나와주면 정말 고맙게도 고마운 편지. 하지만 안 나와줬다. 이거는 렌이고 뒤에는 레오니인데 이치카다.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해야지. 아, 나쁘지 않다? 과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 나빠. 나빠. <laughs> 나빠!
아, 이번에도 비비의 두 명이야. 어? 아, 메이코 누님이다. 메이코 누님하고 미쿠였습니다. 이게 총 몇 명이었었지? 몇 명? 몇? 아무튼 몇 개나 있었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섯, 스물하나? 어, 스물하나? 아닌데. 어, 18. 18이니까 하나하나 두 개 정도는 사인 들어간 게 나와줘야 되는데. 아, 근데 결국에는 아키토도 그렇고 미즈키도 그렇고 안 나와줬어. 아! 일단은 처음에는 레오니. 예, 사키, 예! 아, 이 머리는 예나다. 아, 이 머리색은 예나다. 근데 이거는 볼 수 없어. 망했어, 이번에는. 아, 역시나 캠배지 가차가 너무 잘 나와주세요. 잘 나와줬어. 근데 초반에 토야가 딱 나왔을 때부터 눈치 깠어야 됐었고, 처음에는 일단 레오니야. 레오니의 미크. 아! 이런 젠장할 또 미쿠의 사인입니다. 아니, 이번엔 은박지인데요? 이번엔 은박지고 뒤에는 미즈키였습니다. 예. 근데 이번엔 은박지네요? 평소에는 금박지였는데? 키라키라. 좀 의외다. 응, 평소에는 은박지가 아닌 금박지였어. 근데 이번엔 은박지네. 내가 원했었던 아이 중에서 두 명은 나왔으니까 이제는 두 개를 동시에 까야지. 시간을 너무 지체할 순 없으니까. 사키와 뒤에 있는 건 또 레오니, 아니, 25시거든요. 아, 카나데. 카나데. 아, 아! 하, 절망적. 안, 아키토! 안, 안 은박입니다. 아, 망했어. 망했어. 나머지 두 개는 안 봐도 뻔하니도 뻔한 거잖아. 굳이 볼 필요가 있냐? 안 나온 건 호나미하고 사키하고 렌나하고 비비베 미쿠가 안 나왔나? 통상으로는? 기억이 잘 안 나네.
마후유, 호나미, 맞다, 마후유도 안 나왔었지. 누구 또 한 명 안 나왔긴 했는데 누구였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고, 미쿠루카였습니다. 이거는 망했어. I not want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배신 때려줄 줄은 몰랐다. 그래서 망함. 냐. 이거고 순서대로 하면 이걸부터 해야겠구나. 구비 구탄의 비입니다. 아. 이 둘하고 여 둘 잘 나와줘야 된다. 내가 너희를 뭐 때문에 샀었는데. 나 이거 암만 두 개로 했다고? 그렇구나. 그렇게 할 수 있지. 아무튼 여거 하고 연애. 얘들아, 이왕이면 일찍 나와줘. 나 진짜로 저번 판 가챠 완전히 망하지도 망해가지고 너무 슬프디도 슬프니까. 진짜 눈물 콧물 흘리고 또 흘리고 싶으니까. 하지만 하나는 이치카. 뒤는 뭔지가 모르겠는데. 카나데. 카나데 또 사인이야. 야, 너희 왜 이렇게 다 좋아해? 이상하게 사인을, 아니, 금박 사인이네. 금박이가 들어간 게 카나데 진짜 많이 나와줬어. 내가 이때까지 그 어떠한 것도 다 해봤는데 카나데가 25시 중에서 제일 많지도 많이 나와줘. 아, 얘나 다음으로 카나데가 제일 많지도 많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미크, 누구냐? 아, 토야다. 나 성공해서 토야 나와줬어. 토야 특훈전 나와줬어. 뿌듯. 아니, 암튼 왜 이렇게 사인해서 너희들이 왜 이렇게 잘 나와주는 건데. 나 진짜 좀 너무 좀 슬픔. 아, 비비애가 두 명이나 있는데?
역시나 코아네지? 뒤는? 어? 아, 카이토다. 카이토니 짱. 카이토. 화질이 나쁜 거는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화질 좋게 잘 찍으려면 좀 더 좋은 카메라로 해야 돼. 내가 좋은 카메라가 없고 휴대폰으로 찍고 있는 거니까. 이 휴대폰도 꽤 오래된 놈이어가지고 별수 없다 생각해주세요. 비비베네 이번에도. 기가 25시. 어! 어! 아! 토야다. 뒤에 있는 애는? 어? 아, 이거 카나데네. 카나데. 토야가 몇 차례 때 나온 거지, 그러면? 특화 후에서 몇 차례 때 나와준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 아, 6차례 때 나와준 거였어? 나머지 이렇게 4개구나. 근데 아직까지 다 키토는 안 나와줬어. <laughs> 야, 키토야, 특훈 전이든 특훈 후든 좀 나와좀 주겠니? 제1이 부탁하기도 부탁하기도 부탁합니다. 네, 안 나와줬습니다. 하나는 이치카입니다. 어? 미쿠다. 25시의 미쿠는 정말 귀엽기도 귀여워. 아니, 아키토야, 제발 부탁인데 너 좀 나와줘도 나와주면 안 돼도 안 되는 겁니까? 아, 앞은 또 25시고요. 네, 또 카나데입니다. 아, 뒤엔 또 이치카입니다. 씨. 야, 이치카! 아, no! 야, 그래도 이왕 나와줄 거면, 아, 아니다, 이런 거 얘기해서 소용없어. 나머지 이거 이렇게 두 개는 다 아키토가 들어가 있다는 거야. 아, 에이쏘, 아키토, 내가 당신에게 뭔 잘못을 그렇게 했다고 왜 이렇게 님은 안 나오기도 안 나와줬던 건가요? 아, 야, 눈물 흘려도 되냐? 또 이치카하고 마호요야. 어, 잠깐만? 이상한데? 여기 아키토 있긴 하긴 한 거니? 이상하잖아. 보통 때는 다 한 번씩 나와주는데 나 이치카만 몇 번 본 거잖아, 지금. 어?
있네. 뒤에도 아키토. 야, 아키토 뭐지? 뭐지? <laughs> 나 이때까지 에픽카드 이거 몇 번을 박스를 까고 가차를 했는데 이렇게 나온 경우는 진짜 난생 처음이야. 좀 처음이어서 좀 기분이 좀 뭔가 좀 복잡미묘해. 뭐지? 뭐지? 진짜로 뭐지? 뭐지? 어쨌든 좀 기분 이상하게 이상하게 나와졌던 거임. 아무튼 이렇게 두 개거든요. 일단 요거부터 깔게요. 진짜 뭐지? 나 진짜 기분 이렇게 이상하게 이상하게 된 거 진짜 난생 처음이다. 짜잔. 어차피 까야 되는 건 똑같긴 하긴 하니까 상관은 없긴 한데, 아니 근데 기분이라는 게 있잖아. 기분이라는 게 일단 기분 좋. 뭐뭐 써놓고 25시거든요. 예나 미쿠. 근데 이제는 그렇게 못 까겠는데 칼로? 뒤에 뭔가 여기 이 부분에 뭔가 흉터 같은 게 생겼거든요. 칼로 그렇게 까니까 이렇게 생기게 된 건지 뭔지를 모르겠어요. 이때까지 내가 칼로 까면서 이런 거 이렇게 당해본 적은 없었는데. 봐봐. 또 이 예나지. 이거는 아, 네 뭐냐, 미노리지. 예나 미노리. 이렇게 두 개만 이렇게 까는 걸로 하고 나머지는 그냥 그렇게 까야겠다. 안 되겠어. 응. 안 되겠어. 너무 위험해. 어? 렌이다. 뒤는? 아닌데, 이건 내 잘못이 아닌데. 요 위에 이런 흉터 자체가 내 잘못은 아니야. 일단은 하루카. 기분 좀 이상하긴 한데? 응. 아니, 이게 오면서 무슨 사고 같은 거 당한 건가? 아, 뭐 결국엔 이렇게 와서 이렇게 깔 수밖에 없기도 없게 된 거였으니까 그러려니 하긴 하겠는데 기분이 참 좀 그렇다. 또 렌이다. 어! 마후유. 마후유나니. 근데 잠깐만. 우리 카나데가 아직까지도 안 나와주네. 우리 카나데가 아직까지도 안 나와줬어.
아, 우리 예쁜 카나데인데. 아, 그리고 우리 시즈크, 시즈크, 시즈크. 아, 우리 예쁜 카나데인데 여기 이 모서리 이 부분이 뭔 이상이 생겼다고. 아, 진짜 짜증나. 우리 예쁜 예쁜 미즈키 맞아. 미즈키인데 5개밖에 안 남게 됐네. 아, 모르겠다. 근데 뭐 아직까지도 사인 안 나왔지? 안 나왔지? 이게 좀 이상해. 미노리 뭐. 아, 또 미노리였습니다. 아니, 미노리 사인인데 여기에 뭐 흉터 같은 게 생겼다니까? 어, 짜증나. 그거 보니까 모아모아툰 자체에서의 캐릭터에 그거는 별로 없지도 없네. 사인이. 하루카는 일단 한 번도 안 나와줬었고, 아이리는 한두 번? 한두 번 나와줬었고, 마호유도님. 예스. 예쁘게, 예쁘게. 요건 다행히도 그렇게 크게는 없다. 뒤는 미노리. 아, 나 미노리 중독은 조금, 그러한데. 배고파. 그래도 까야 돼. 다 깔 때까지 못 먹어. 예, 우리 미지크. 미즈키 하고 시즈쿠. 미즈키하고 시즈쿠 너희들 그거 뭐냐. 생각이 안 나. 아, 짜고 치는 고스톱이니? 아까 전에도 너희들이 그렇게 나와줬는데 나머지 2장입니다. 후후후. 이 2장 중에서 한 장은 사인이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봐봐, 이것도 이렇게 뭔 흉터 같은 게 있어. 아, 또 얘나고요. 어? 마호유 누님의 사인입니다. 뭔가 이상할 정도로 왜 이렇게 이상한 흉터 같은 게 있지? 짜증나. 장난하게 짜증이 나는데? 어. 아, 우리 하루카하고 미쿠입니다. 어, no! 우리 하루카 예쁜. 예쁜 거 인정. 이제 친 인정. 어이씨, 이거 나 고소해도 되냐? <laughs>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이게 뭡니까 하면서 뒤에 이 세세하디 세세한 이 흉터 뭐냐고요 하면서 이거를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해봤자 들어줄 만한 데도 없긴 하긴 하지만. 하, 이게 뭔지 토해라.
뭔지 우리 게임 상태에 우리 토야 비나이다. 이번에야말로 토야의 사인 좀 얻어보자. 사인이 금박이 좀 얻어보자. 내가 진짜로 많은 토야가 나오는 에픽카드를 까는데 토야는 진짜 별로 안 나오게 안 나온단 말이지. 이거는 아무 흉터가 없어요. 기분이 뭐야. 내 아키토고요. 뒤에 있는 건 토야라고 나온 것 같긴 하긴 한데요. 토야 특훈 후입니다. 여기 밑에 이제 사인이 있느냐 없느냐인데요. 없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초반부터 오, 아키토하고 토야 오, 왜지? 이게 이렇게 나오면 후반에 100% 안 나와. 아니, 후반에 100% 안 나와. 이게 100% 사인이 없디도 없다는 가능성이 너무 크기도 커. 이번에도 비비베 2명인데요. 배고파. 일단 위에 있는 거는 안 결혼식이 그거인 것 같고요. 아, 뒤에 있는 거는 또 아키토라고 합니다. 이건 100% 사인 있는 것 같은데. 아, 또 아키토 사인이야. 아키토야! 너 나 좋아하는 거냐고. 왜 이렇게 맨날 에픽카드에서 왜 이렇게. 아키토야! 너는 왜 이렇게 맨날 에픽카드에서 사인, 아니, 금박이가 왜 이렇게 잘 나오기도 잘 나오는데 토야는 맨날 망하는데. 아, 너무 슬퍼. 아, 근데 금박이가 들어가 있는 게 벌써 나와줬어. 후반 어떻게 하라고. 아, 이번엔 좀 다릅니다. 모아점하고 그 원더쇼인데, 원더쇼 애들은 게임 쪽이긴 한데 누구냐? 아, 이 분위기는, 이 분위기는 그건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가? 여 시즈쿠의 옆 부분이거든요. 이거인 것 같은데요. 어, yes, 시즈쿠 누니 하고 뒤는 넌 누구냐? 아, 에머, 특훈. 왜 이렇게 나 각성이라 하지? 아, 어쨌든 난 또 아키토의 사인을 얻어버렸어. 아키토야, 넌 정말 날 너무 좋아하기도 좋아해주는구나. 아, 이번에도 비비비하고 원더쇼이긴 한데, 아, 이번에도 아닙니다.
응? 이 모습은 네, 아니, 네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 이 모습 진짜 카리스마. 캬, 주티도 좋았지. 난 지금 칼이 찔리는 게 문제가 아니야. 그어지는 그런 게 문제가 아니야. 이번에 토야가 나와줄지 안 나올지 그게 문제야. 아씨, 배고파. 내가 진짜 맨날 토야 토야 너 때문에 몇 번을 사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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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건데, 아, 이번에 개포 망하지도 망한 것 같아. 일단 에모 시즈쿠. 아, 불안불안한데 아직까지도 사인이 안 나왔어. 남은 사인 하나가 내 너무 불안불안하다. 왜 저희 불안함은 왜 이렇게 틀리지 않지도 않을까요? 아, 모아점입니다. 모아점입니다. 네, 아일이고요. 여기 안에 있는 거는 비비베거든요. 꼭 봐야 됩니까? 메이코드님이군요. 아, 다행히도 아직 특구 전이야. <laughs> 다행히 아직 특구 전에 메이코드님이고. 나 이거 진짜 살 떨린다. 아, 근데 솔직히 이번 일러스트에 토야는 나와도 그냥 전향이긴 하긴 한데, 네, 이번에는 확실하게 아키토고요. 뒤에, 네, 그렇습니다. 메이코 누님입니다. 아씨, 야, 니들이 뭔데, 이게 뭔데, 날 왜 이렇게 살떨리게 하냐고. 하, 토야야, 제발 나와줘. 토야야, 내가 이렇게 빌게. 아, 이번에도 모아점의 아일이고요. 내 뒤에 있는 건 일단 토야입니다. 제가 여기 옆에 색을 봤어요. 색을 봤어요. 토야입니다. 아, 네. 특구 전입니다. 아씨, 이거를 내밀칠 수도 없고. 일단 중복으로 나와야 되는 거는 왠지 다 나머지 나온 것 같단 말이야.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남았다고. 이렇게 두 개 중에 하나는 사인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건지. 왜 이렇게 불안불안하냐. 아, 네, 망했습니다. 메이키고요. 시즈쿠입니다. 시즈쿠 누님입니다. 괜찮아, 시즈쿠 누님이어도. 내가 시즈쿠는 아마 없었을 거야. 좋게 생각하자. 시즈쿠는 아마 없었을 거야. 이런 젠장할, 나 자해 좀 해도 되니? 토야 안 나왔으면 자해하고 싶음. 안 하고, 네네. 나와줬습니다.
나 울어도 되니? 이번 에픽카드 가차에서도 이렇게 망하기도 망했어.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게 끝이 아니야. 애니메이트에서도 아마 이거 한 박스하고 그 뭐냐 요놈 한 박스는 질렀었던 것 같긴 했긴 했어. 그래도 이렇게 안 나오기도 안 나와준다고. 하, 너무 슬픈데. 씨. 그리고 이게 또 하나 있긴 하기는 해. 하, 씨, 그래도 그게 그렇게 안 나오지도 안 나와줘야 되냐? 아, 진짜 기분이 참 좋지만은 않다. 망했어. 허탈만 남기는군. 하필이면 토이야 중복도 안 나오지도 안 나와줬어. 참. 아, 그럼 그렇지. 야, 니들한테 뭔 기대를 하냐. 아, 너무 슬픈데? 진짜 유유인데? 아, 나 눈물 흘려도 되냐? 인생 뭐 있냐? 아, 그래. 어차피 이거 두 개 산 이유도 토이하고 아키토 하나하나씩 더 만들자 하는 그 마음으로 한 거니까. 아, 짜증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번엔 절망적이고 일단은 요거 하나 더 까서 사진 전체적으로 다 찍은 다음에 올리겠습니다. 나 너무 슬픔. 그럼 다들 좋은 꿈 꾸십시오. 야, 나 진짜 너무 슬픔. 토이 안 나왔어. 금박이 토이 안 나와줬음. 배고파.